뭐 이런 닉들 같은 거 이런 것도 이제 조금 생각해. 뭐 이런 닉도 이제 좀 배워가지고 살짝살 넣어주고. 그러고 뭐 코드 톤하고 모드 스케일 뭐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음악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도 뭐 잘 못하는데 뭐 이것도 뭐 하다 보면 됩니다. 모드 스케일이 뭐냐면 간단하게 뭐 다이아토닉 C major라면 1도는 C, 2도는 D 마이너, 3도는 E 마이너, 그 다음 4도는 F, 5도는 G7, 6도는 또 가족 코드 A 마이너, 뭐 7도는 B 마이너, 플랫 5, 뭐 이런 나가는 이 공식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고, 일단은 곡을 만들려면 이 공식대로 만들어라 이 말입니다. C가 나오면 A 마이너, 그 다음 D 코드, D 마이너, 그 다음 G7, F 이렇게. 근데 F 마이너로 뭐 하든지 이런 건 곡이 이상하게 다른 데로 흘러가는 느낌이에요. 그런데 곡을 이대로 뭐 C로 하는데 A 마이너로 했을 때 곡이 좀 심심하고 밋밋하니까 밑에 좀 반전을 기하려면 A로 이렇게 바꿔줘요. A로. 그럼 A는 이런 다이아토닉 이게 A 마이너가 나와야 되는데 A 코드로 메이저 7 나와서 메이저로 나왔을 때 마이너 나와있는데 메이저로 나왔다. 그때는 뭐 A heavy Phrygian scale을 써야 되는데 이런 말과 이제 A minor major 코드인데 코드가 나왔을 때 A heavy Phrygian scale을 써야 되는데 이런 말은 너무 어렵고 그냥 A에서 4도이 D 마이너에서 도를 도 샵으로, 도를 도 샵으로 이게 도 샵을 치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F major scale도 알아야 되겠죠. 이 F major scale, D minor scale인데 여기서 도를 도 샵으로 이렇게 해준다. 도가 돼야 되는데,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A가 나오면 heavy Phrygian, 어렵게 뭐 말을 하면 그렇습니다. 이렇게 도 샵, 도.
한 개만 쓰면 되죠. 라, 라 이거만 쳐도 또 뭐 A만 A 마이너인데 A가 나왔다. 도샵 이것만 써줘도 소리가 이제 그게 코드에 맞게끔 된다 이거죠. 이렇게 말하면 A heavy Phrygian 스케일을 써야 되는데 이제 diatonic도 알아야 되고 모드 스케일도 알아야 되니까 이건 솔직히 뭐 저도 뭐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. 내가 뭐 음악으로 먹고 사는 게 아니니까 이 과정도 꾸준히 하시면 되고요. 하기 더 가기 쉬우면 3도의 C diatonic에서 3도가 E 마이너 되는데 E7이 나왔다. 그럼 A Phrygian을 치면 되고 솔을 솔샵 치면 됩니다. E7 나왔다. 솔샵 이렇게 E7 나왔을 때는 뭐 이런 뭐 몇 가지 간단한 것만 하면 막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뭐 기타를 남한테 가르쳐 준 적도 없고 혼자서 뭐 드문드문 학원 다녀봤지만 실제로 뭐 학원에서 배운 것도 뭐 없고요. 또 학원비가 또 20만원, 16만원 뭐 이러는데 한 시간에 4, 5만원 치는데 한 시간 동안 뭐 배운 것도 뭐 모르겠고 이야기하다 보면 벌써 한 시간 지났는데 4, 5만원 훌쩍 날아갑니다. 돈도 아깝고. 그래서 뭐 초보자분 뭐 저하고 비슷하게 저보다 조금 못 치는 사람도 있는데 이 부산 시내만 해도 제가 생각할 때 저보다 기타를 치는 사람 한 10,000명 됩니다. 10,000명. 10,000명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기타를 배우고자 나이가 들어서 학원 다닐 시간도 없고 저하고 같이 유튜브를 보면서 틈틈이 강의도 올릴 테니까 같이 배웁시다. 광안리에 사는 기타 치는 광안아재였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